여보, 내 집 마련은 잠시 미뤄야겠어요. 최악의 상황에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장기화와 대출 규제 강화, 탄핵 정국 등의 영향으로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거래량 급락과 매물 적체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매물은 가격의 선행지표로 작용합니다. 특히 매수자와 매도자가 희망하는 가격 격차가 커지며 사실상 거래가 끊겼고 주택 매수 우위 지수도 삼십오로 낮아지면서 서울도 주춤하는 분위기입니다. 매수 우위 지수는 백 이하면 매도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소득 수준으로 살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로 대출 문턱을 높이자 주택 거래가 끊겼습니다. 부채로 떠받치는 아파트 가격이기 때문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네 달째 삼천 건 수준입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량은 보통 팔천 건 내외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최고로 많을 때는 일만 육천 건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일반적으로 팔천 건을 기준으로 아파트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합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은 가격의 가장 중요한 선행지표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현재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천오백 건을 기록한 뒤 구월 삼천백육십오 건, 시월 삼천팔백육 건, 십일월 삼천삼백사십사 건, 십이월 삼천 건 등 삼천 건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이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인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시행했으며 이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늘어나는 가계부채를 관리하기 위해 은행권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제이금융권 주택담보대출 금리에 각각 가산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적용하는 규제입니다. 이 단계 규제에서는 은행권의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에 대해 가산금리 일 점 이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과도한 대출에는 가산금리가 적용되어 대출 총액도 줄어드는 것입니다. 또한 경기 부진으로 내수 경기 침체와 자영업의 몰락으로 아파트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국 아파트 시장에서 최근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파트 가격 또한 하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금리 상승, 대출 정책 변화와 경기 침체 등 다양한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안정적인 투자와 관망의 자세를 유지하며 시장 변화를 지켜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수도권 지역에서는 높은 거래량과 높은 매매 가격이 기록되고 있었습니다. 거래량과 가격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주시하여 시장 동향을 신중히 살펴봐야 할 시점입니다. 거래량은 부동산 가격을 예측하는 선행지표로 서울 지역 아파트를 구입 예정이라면 팔천 건을 기준으로 추세적 상승이고 다른 요인이 없다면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적기로 판단됩니다. 거래가 끊기면서 매물이 쌓이고 있으며 서울 아파트 매물은 구만 건을 넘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팔만 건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서울 아파트 매물은 팔만 건을 기준으로 아파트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합니다. 왜냐하면 매물은 가격의 가장 중요한 선행지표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과 경기 침체로 시장 참여자들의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당분간 거래량 감소와 매물 적체 현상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아파트값이 급등하면서 주택을 사는 데 필요한 대출 규모가 늘었지만 오히려 대출 규제가 강화됐으며 고금리 장기화와 대출 규제에 부담을 느낀 실수요자들이 시장을 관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시장에서 매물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아파트 공급이 늘어나고 거래가 감소하면서 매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공급 과잉으로 이어져 아파트 가격 하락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공급과 수요에 따라 변동하기 때문에 매물량 증가는 시장 전반적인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구매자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매물량 증가와 함께 아파트 가격은 하향 안정화될 수 있으며 구매자들에게는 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에 시장 참가자들은 신중한 판단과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미래에 대비하고 부동산 시장의 변화를 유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파트 가격은 신규 주택 공급보다 재고주택의 공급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서울 아파트의 경우 매물이 팔만 건 이하로 추세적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구입의 타이밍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공급되는 매물의 양도 가격의 선행지표로 작용하기에 매물의 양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투자의 적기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관우신 부동산 투자 공부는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업로드되며 부동산의 기본적인 이론과 개념을 현실과의 접목을 통해 투자 방법과 시기 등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적절한 시기에 무릎 아래의 가격으로 알맞은 부동산을 장기 투자하여 부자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